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제 14, 조선 후기의 정치체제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정리했던 연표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은 탕평정치가 왜 등장하게 되는가, 그 붕당정치의 변화와 함께 좀 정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세도정치기는 어떠한 상황이었을까? 뭐 살기 좋은 세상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금 걷는 제도가 조선 후기에 바뀝니다. 삼총사예요. 영정법, 대동법, 균역법. 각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두기 바랍니다. 자, 임진왜란이 터졌다. 지난 시간의 주제였죠. 1592년이고요. 자, 이때 쯤 해가지고 이제 동인이 북인과 남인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가장 먼저 정권을 잡았던 세력은 바로 북인, 남인, 서인 중에서 북인이었습니다. 광해군 때 여당의 역할을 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다가 이 서인 주도로 인조반정이 일어나게 되면서 북인 세력이 몰락하게 되고요. 새롭게 임금으로 인조가 이제 즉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서인 세상이 돼버린 거죠. 정권이 바뀐 겁니다. 이 와중에 병자호란이 일어나고요. 결국에는 항복을 하게 되죠. 아, 처절하게 항복했다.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삼전도의 굴욕, 그거를 옆에서 지켜봤던 임금이 바로 효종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효종은 언젠가는 우리가 저 북쪽의 오랑캐를 정벌하고 말 거야 라는 북벌론을 주장을 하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비록 명나라는 망했지만 저 청나라는 오랑캐니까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중심이야. 소중화의식이 성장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왕이 현종인데 현종 때는 이 남인과 서인이 한번 대립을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예송 논쟁입니다. 예송. 한번 볼까요? 자의대비라고 있잖아요. 이 자의대비는 인조의 나이 어린 왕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인조 다음이 이제 효종이잖아요. 효종이 아들이잖아요. 그리고 효종의 아내가 인선왕후인 건데 증을 까봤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효종과 인선왕후는 1619년 18년생, 그리고 자의대비, 인조의, 그러니까 효종 아빠의 나이 어린 아내니까 효종의 새 어머니가 되겠죠. 새 어머니는 1624년, 더 어리죠. 더 어리니까 당연히 효종이 먼저 죽었겠네요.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자, 이 효종이 죽었을 때 효종의 새어머니인 왕실의 큰 어르신인 자의대비가 상복을 얼마나 입어야 될까를 가지고 1차 예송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3년 혹은 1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임금이 돌아가셨는데 3년은 입어야지요. 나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윤휴의 말이죠.
맏아들이 아니니까 1년. 이게 원칙이라네. 나는 송시열이라네. 이렇게 되는 거죠. 서인의 주장, 남인의 주장. 결국 1차 예송은 서인의 주장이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되는데, 두 번째 예송이 또 일어나요. 왜냐하면은 인선왕후가 얼마 안 가서 또 죽거든요. 똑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왕비이므로 1년이어야 합니다. 둘째 며느리이므로 9개월이면 됩니다. 우리 아버지는 왕이었소. 남인의 말대로 장자의 대우를 하는 것이 옳소. 이렇게 이제 해서 두 번째 예송 때는 남인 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1승 1패 이렇게 된 거죠. 남인 서인. 자, 여기까지를 우리가 보통 그냥 붕당 정치라고 불러요. 서로 의견 대립은 있었지만 서로를 잡아 죽이거나 뭐 이렇게 음모를 통해서 뭐 해치거나 이러지는 않았던 시기인 거거든요. 상호 존중, 그 다음에 협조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다가 숙종 때 이 붕당 정치가 변질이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환국 때문이에요. 환국. 환장하는 국면이죠. 왜 환장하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장희빈 들어봤나요? 장희빈? 숙종이 아주 아꼈던, 그렇지만 숙종이 또 사약을 내리기도 했던 그런 인물인데요. 원래 왕비가 인현왕후고 인현왕후는 서인 세력과 연결이 돼 있었어요. 자, 한편 후궁 장희빈은 남인 세력 출신으로 남인 세력과 연결이 돼 있었어요. 자, 그래서 어떤 일이 같이 벌어지냐면요. 장희빈이 잘 나가면은 남인 세력도 같이 잘 나가겠죠. 인현왕후가 사랑을 받으면 서인 세력이 기세등등해지겠죠. 숙종은 요거를 이용을 합니다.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은 서인이 너무 강해졌어. 당신 좀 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서인 세력들이 줄줄이 쫓겨나거나 사약받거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남인 세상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온통 남인 세상이구만. 당신은 사약을 받아야겠어. 장희빈이 죽음으로써 남인 세력도 이제 몰락하게 되는 거죠. 뭐 죽거나. 그러면서 이 서인 세력과 남인 세력들 사이에 증오가 깊어집니다. 사약을 막 서로 주고받는 과정에서 뭐 사약 배틀이 시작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의견 들어보고 협조했던 그런 붕당 정치가 이제 조금씩 변질이 됐던 시기다. 이제 최종 승자가 누가 되냐면은 바로 서인이 됩니다. 그러면서 서인 세상이 되는데 또 갈라져요. 소론과 노론으로 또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또 권력은 노론에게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등장했던 왕이 영조와 정조입니다. 야, 니네 왜 맨날 싸우고 그래? 야, 내가 공평하게 니네 인재 등용할 테니까 앞으로 우리 같이 화합해서 정치를 해나가자. 그게 바로 탕평 정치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조가 죽고 나서 힘 없는 또는 나이 어린 왕들이 줄줄이 즉위를 하면서 임금님의 외갓집 또는 처갓집, 외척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소수 가문들에 의해서 권력이 독점되게 됩니다. 점점 이 권력층이 좁아지는 거예요. 노론 중에서도 소수 가문, 특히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안동김씨, 풍양조씨 이런 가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치 형태, 소수 가문에게 권력이 집중된 그런 정치 형태를 세도 정치라고 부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매관매직이 심해져요. 임금님 눈치 보지 않고 이 소수 권력을 가진 가문들한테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나 저기 도지사 하나 좀 되고 싶은데 돈을 갖다 바치는 거죠. 도지사가 되고 싶으면은 100만 원 뭐 이렇게 이제 갖다 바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내가 100만 원을 주고 관직을 샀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도지사로 취임을 하자마자 내가 해야 될 게 뭡니까? 내 100만 원 막 생각나잖아요. 투자를 했으면 어떻게 합니까? 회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100만 원의 몇 배에 해당되는 돈을 백성들한테 세금으로 쥐어짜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아주 탐욕적인 탐관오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수탈도 당연히 심해지죠. 그 와중에 이제 삼정이 문란해집니다. 삼정, 세 가지 세금 걷는 제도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농민들이 참다가 참다가 못 참으면 어떡합니까? 밟으면 꿈틀하죠. 그래서 농민 봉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던 시기가 바로 이 세도정치 시기 19세기가 되겠습니다. 자, 삼정의 문란 간단히 한번 볼까요? 전정이라는 것은요, 땅에 매기는 세금, 군정은 군역에 대한 거고요. 그러니까 군대 가는 거. 군대 가는 대신에 뭐 세금을 냈었거든요. 조선에서는 그 세금을 얘기해요. 군대 세금. 그다음에 이제 환곡은 원래 좋은 거예요. 뭐냐면은 복지제도 우리 계속 얘기해 왔잖아요. 매 시기마다 다 있었어요. 국가에서 쌀을 빌려줬다가 적은 이자로 돌려받는 거. 그런 건데 이 당시는 필요도 없는 사람한테 막 뭐 빌려주고 막 높은 이자로 돌려받기도 하고 뭐 이제 거의 세금처럼 운영이 됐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삼정의 문란을 바로잡겠다. <laughs> 농민들 반란에 이제 깜짝 놀란 거죠. 네, 근데 잘 되진 않았어요. 자, 다음에는 수취체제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세금 걷는 제도 크게 세 가지인데 땅에 대한 세금 전세, 그 다음에 특산물을 걷었대요. 공납, 그 다음에 이제 군대 가는 것과 관련된 세금, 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땅에 대한 세금은 조선 전기에는 토지 1결당 쌀 4두에서 20두, 4두에서 20두를 걷었었는데 풍년이냐 흉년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를 뒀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공납, 특산물은 집집마다 할당을 해서 그 특산물을 걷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역, 군대 가는 대신에 1인당, 성인 남자 1인당 군포를 두 피를 내라, 이렇게 이제 걷었던 거죠. 군포라는 건 이제 옷감이에요, 옷감. 지금은 그냥 우리가 옷을 만들지만 이 당시에는 화폐 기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군인들한테 월급을 요걸로 주기도 했었죠. 자, 이게 이제 거둘 수 없게 된 거예요. 양난을 거치면서 뭐 이렇게 뭐 인구 이동도 굉장히 많아지고 인구도 많이 줄기도 하고 뭐 농사도 잘 안 되고 이러니까 이걸 좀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선 후기에 요 3종 세트가 바뀌게 됩니다. 자, 먼저 전세에서는 영정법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쌀 4두에서 20두가 아니고 최저가로 매겨버립니다. 4두에서 6두, 4두에서 6두까지 걷는다. 영원히 고정시킨다. 이런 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공납과 관련해서 이게 이제 왜 문제가 되냐면요. 방납의 폐단이 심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에요. 올해 태풍으로 사과가 싹 떨어졌는데 어떻게 공납을 바쳐야 하나 라고 울고 있으니까 옆에서 나한테 사. 10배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뭐 나 말고 또 구할 방법이 있어? 뭐 이제 요렇게 방납업자가 중간에 개입을 합니다. 또 이런 방납업자도 있어요. 내가 대신 내줄게. 대신에 나한테 10배에 해당되는 돈을 내. 안 그러면 너 관가에 잡혀가지고 곤장 맞잖아. 뭐 요렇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원래 내야 될 사람 대신에 먼저 공납을 납부하고 그거에 몇 배에 해당되는 이득을 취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소를 하기 위해서 광해군 때 처음으로 대동법이 시행이 됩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세요. 자, 원래는 집집마다 특산물을 물건으로 걷었었는데 이제는 토지 1결당 쌀 12두, 토지를 가진 사람한테 쌀로 걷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표를 좀 보겠습니다. 가구에 토산물을 부과를 하던 것이 대동법 시행 이후에는 토지에다가 쌀 또는 돈 또는 포를 부과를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거둔 거예요. 돈을. 그러면은 이제 정부가 필요한 물건들을 사줄 누군가가 필요하잖아요. 공적인 상인, 그거를 우리가 공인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이제 공인이 국가 대신해서 국가가 필요한 물건을 대량으로 구입을 하러 다닙니다. 네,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공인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대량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과정에서 상품화폐 경제가 조선 후기에 발달하는 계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균역법은 영조가 실시를 했었습니다. 군포 두 필 낼 것을 한 필로 세일을 해준 거죠. 50% 세일. 그러면 이제 부족해진 이 세금을 뭔가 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토지 가진 사람한테 결작이라고 해서 토지 1결당 쌀 2두씩을 추가로 걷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눈치챘습니까? 세금 결, 결, 결. 다 토지 단위로 지금 바뀌고 있죠. 요새로 치면은 건물 또는 집을 가진 사람한테, 그러니까 재산 많은 사람한테 세금을 더 걷겠다, 이런 거랑 비슷한 상황인 겁니다. 네, 그렇게 좀 합리적으로 바뀌고 있다. 자, 조선 후기에 이제 사상 또 학문을 좀 간단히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북벌론 알죠? 북벌론, 북쪽을 정벌하겠다 이런 주장이라고 한다면은 18세기가 되면은 이미 청나라가 너무 이렇게 융성하거든요. 너무 발전하니까 야, 우리가 아무리 오랑캐라고 하지만 배울 거는 좀 배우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북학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쪽을 보고 배우자. 그렇게 이제 정반대의 사상이 18세기에 등장을 했고, 실용적인 학문을 좀 하자. 실생활에 도움되는 학문, 바로 실학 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생각이 있었죠. 농업이 중요해 라고 했던 중농학파 있었고요. 상공업을 발전시켜야지 라는 중상학파도 있었다. 참고로 중상학파는 북학파라고도 부릅니다. 청나라를 적극적으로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여기까지 조선 후기의 정치사뿐만 아니라 뭐 수치체제, 뭐 학문까지 한번 넓게 살펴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